안녕하세요. 김태욱입니다. 어, 제가 댓글에 음, 경찰, 경찰분인 것 같아요. 음, 선한 경찰도 많지 않습니까? 그러, 그러시면서 제 영상 때문에 어, 이렇게 음, 성실하고 어, 또 정직하게 이 나라의 치안을 위해서 수고하시는 경찰관님들이 어, 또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시는 것 같아요. 어, 음, 그런 점에 대해서는 참 어, 미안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음, 이 아, 몸에 괴사가 일어나는 부분이 있으면요, 그냥 가만두면 음, 좀 어, 이렇게 진통제 먹고 두면 음, 그게 그냥 자연히 낫는 게 아니에요. 어, 썩어 있는 부분은요, 음, 이렇게 계속 퍼지는 거거든요. 그 괴사가. 네, 그 부분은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도려내야 돼요, 그 부분을. 음. 자, 제가 음, 대부분의 경찰관님들이 에, 국가의 치안을 위해서 수고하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 경찰, 경찰관님들께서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많은 증거자료를 어, 제시했죠. 음, 내가 만약에 이런 것들을 허위로 꾸며서 조작해서 제가 문서라든지 영상이라든지 통영경찰서에서 나눴던 대화라든지 동영상이라든지 또 지금 증거 목록에 들어가 있는 그런, 음, 그런 자료들, 아, 그 자료는 아니네요. 통영경찰서에서 조사받을 때 쓰신 거니까 근데 그 영상의 출처도 잘 모르겠어요. 음, 아무튼 분명한 것은 그런 어, 블랙박스 원본을 써야 되는데 원본을 어디다 숨겨두고 이 영상 저 영상으로 바꿔가면서 사건을 왜곡했죠. 음, 그래서 따져서 그 정체불명의 동영상 앞지르기 장면을 본 겁니다. 어, 경찰관님들 한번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세요. 경찰관님들인 경우에 가족 중에 뭐 한 사람을 어떤 사람이 이렇게 거액의 돈도 음, 아무튼 그게 어찌됐든 정당한 게 아니잖아요. 음, 그쪽에서는 그게 정당한 합의라고 하겠죠. 음, 근데 내가 그 문제를 많이 따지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어, 어느 사회나 도둑놈들이 있습니다. 미안합니다, 도둑놈 선생님들. 저를 명예훼손으로 고소하십시오.
뭐 많이 고소당하고 있어요. 사기꾼들이. 해운대 경찰서에 또 고소장을 제출했는데 내가 여러 가지 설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기꾼들에 대해서 사기꾼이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에 찍어서 말씀드리는 것은 공익 아닙니까? 그랬는데도 그것을 또 받았어요. 그게 어떻게 사기꾼한테 사기꾼이라고 그러는 게 명예훼손입니까? 응? 그게 이게 문제예요. 통영에서 또 부산에서 대구에서 또 용인에서까지 그, 그, 그랬는데 용인은 그렇게 안 하셨죠. 음. 그, 다 그렇게 썩어 있는 건 아, 아니에요. 용인 같은 데에서, 용인 동부에서는 그, 그 친절하게 한 일, 이 분 설명을 들으시고요. 저한테 불리한 말은 하지 마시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거기서 사건을 안 받았습니다. 그 댓글에 제가 전국, 전국으로 다니면서 공무원들 괴롭히는 사람으로 말하더라고요. 그 통영경찰서 부채도사들 같은데 통영경찰서에서 그렇게 한 거예요. 어, 대구에다가 <clears throat> 내가 통영에서 조사받겠다는데 사기꾼이 저를 무고죄로 건 거. 제가 무고입니까? 보험 사기꾼한테 보험 사기를 쳤다고 말한 게 무고예요? 그 고소를 안 받아준 통영경찰서가 문제입니까? 아니면 제가 죄가 없는 사람한테 고소했어야죠. 그때는 제가 증거자료는 없었지만 들은 말이 있으니까 이거 혐의점을 가지고 고발했는데 그거를 어, 덮으려고 계속 이렇게 영상도 감추고 또 제가 가면 못 들어가게 하고 억울하게 뒤집어 씌우는 거죠. 그래서 저희 아내를 체포하고 구금하고 음, 면허 갱신 안 하고 운전을 제가 어, 기침이 많이 날 때 그 운전을 한 삼 분 정도 한 게 사람을 체포할 수 있는 죄예요? 내 거주지를 다 파악하고 있고 내 전화번호도 알고 있고 위치 추적도 되고 그 경찰서에서 내 핸드폰을 다 들여다보고 있는 걸 내가 아는데 내가 어디, 어느 위치에 있는지도 알고 보, 그 사고 접수를 사기꾼들한테 받고 통영경찰서에서 신원조회해갖고 다 알고 있었는데 내 아내랑 나도 알아요 그걸. 하지만 내가 어, 내 아내를 갖다 바칩니까? 어, 통영경찰서에 치상죄를 씌웠는데 그리고 영상을 감춰놨는데 응? 내가 증거를 확보하기 전에는 절대 아내 못 데려가죠. 내 집사람이 치상죄를 졌다면 자수할 겁니다, 제가.
절대로 피하지 않아요. 난 그 인생 그렇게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음침하게 숨어서 이런 짓 하지 않습니다. 공개적으로 시민들 앞에서 어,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나라 헌법 일 조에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경찰서는 위임받은 어, 그 권한으로 권, 권리로 어, 그 공권력을 또 집행하는 거예요. 공권력을 통해서 이렇게 어, 치안을 유지하는 거죠. <clears throat> 사법 질서를 <clears throat> 유지해야죠. 나라에 어, 범죄를 이렇게 범죄율을 낮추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통영경찰서가 한 짓은 그 범죄 집단이 하는 짓이에요. 맞습니까? 틀립니까? 어떻게 경찰관이 대놓고 보험 사기를 칩니까? 보험 사기를 치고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그거를 고발하고 따졌더니 어떻게 시민을 잡아서 체포영장도 제시하지 않고 그 체포영장도 가짜고, 난 가짜라고 생각해요. 내 말이 거짓말이면 또 거세요. 허위니까. 내가 허위사실을 유포하는 거니까. 어떻게 원본이랑 저에게 이렇게 살짝 보여주고 이렇게 감춘 게 글씨체가 틀린데. 글씨체가 틀린데 그게 가짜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그 기초에서 그렇게 엉터리로 체포영장을 제시하고 가짜를 통해서 사람을 잡아서 그것도 내가 조사해달라는데 조사도 안 해주고 마음대로 타자를 쳐서 그리고 송치시키고 송치시켜서 구공판에 회부하는 놀라운 실력이에요. 뒷백이 무엇인지. 내가 따지는 것은 이런 부분입니다. 사기꾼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어느 나라에나 있어요, 사기꾼은. 그 사람들 그렇게 먹고 사는 거니까 내가 그것을 일일이 비평하고 싶지도 않고, 통영경찰서에서 그 사람들에게 여러 군데에서 저에게 무고다 뭐다 말도 안 되는 고소를 하게 하는 것 같은데 어, 내가 맞고소하지 않습니다. 잠잠해질 때까지. 하지만 사기꾼, 사기꾼 들으세요. 죄에는 보응이 따라가는 것입니다.
내가 통영경찰서 수작을 압니다. 그들과 싸우게 하려고 하는 거지. 내가 원래 사기꾼 당신들을 어, 그 나이도 어리고 그래서 <clears throat> 나도 자식들 키우는 입장이고 함부로 경찰서에다 고소고발하고 그러지 않았어요. 당신들을 설득했습니다. 영상 보여달라고. 왜냐하면 다른 차가 와서 계속 나를 공갈 협박해서 돈을 더 뜯어내려고 계속 그러기 때문에. 내가 우리 차가 무슨 죄를 졌는지 보여달라고 그러니까 그거 숨기고 경찰서 가라고. 무슨 백이 있는지 내가 이제 알았어요. 무슨 백이 있는지. 아, 제가 모든 권력을 가지고 계신 시민들 앞에 섰습니다. 진짜 권력은 시민들에게 있어요. 선거 잘하셔야 합니다. 그렇다고 마땅히 어디로 표를 주십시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릴 입장은 못 돼요. <clears throat> 그렇지만 어, 범죄자들에게 범죄 경력이 있고 또 뭐 그 범죄가 무엇이냐, 민주화를 위해서 이 사회를 공, 사회를 좀 더 나은 사회로 만들기 위해서 투쟁하다가 얻은 그런 어, 명예로운 그런 것이냐, 아니면 정말로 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그 부동산 뭐 이런 거에 또 뭐 비트코인 그런 거, 암호화폐 그런 거 손을 대서 참 좋지 않은 모습에 음, 주가를 조작한다든지, 음? 어, 이렇게 여러 가지 어, 그 정보들을 이용해서 그 지위를 이용해서 그런 일을 한 거. 그 부끄러운 일이죠. 아무튼 양쪽에 싸운다 하더라도요, 그 동물 세계에서 곰이 호랑이랑 싸우면요, 죽기 살기로 싸우지 않습니다. 서로 상대를 어떻게 크게 해, 해할 수 있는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끝까지는 하지 않아요. 그래서 범죄자들이 싸울 때 이쪽에다가 주면 이쪽에서 잘 해주겠지, 이쪽을 처벌해주겠지. 아니에요. 그렇게 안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양쪽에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약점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렵습니다. 우리나라 현실이. 우리나라에 아름답고 멋있는 시민들이 많이 계세요. 그분들이 그렇게 앞으로 나가서 정치를 할 수 없는 그런 구조예요. 그게 참 마음이 아파요. 이 문제 정치인들이 다뤄야 될 문제예요. 경찰, 음, 이런 썩고 부패한 모습이 있는데 통영경찰서에 이 사람들이 에, 내가 두고 보겠습니다. 음, 이 사람들이 음, 어떻게 에, 어떻게 <clears throat> 어, 어, 계속 <clears throat> 이런 짓을 할 수 있는지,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는지 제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시민들께서 음, 힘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뭐 저에게 미안하다고 하시는 시민들이 계세요. 에, 아닙니다. 예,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고 위로해 주셔서 제가 또 힘을 얻습니다. 어, 우리가 다른 거랑 싸우면 안 되죠. 네, 이 사회를 더럽게 만드는, 또 이 시스템을 좀먹고 후진국 같이 이렇게 만드는 법치를, 어, 표면상으로는 우리 대한민국이 법치국가인데 이게 무슨 법치예요? 이게 제가 중국에서 삼십 년 가까이 생활을 했거든요. 예, 중국도 참 못한 점이 많, 많습니다. 음, 음, 그렇게 언론 자유가 없어요. 음, 그리고 이 견제받지 못, 못합니다. 이, 어, 공안이나 법원이나. 그리고 판사들 지위도 낮은 것 같아요. 변호사들 지위도 낮아요. 그래서 어떤 행정 조직의 하부 조직 같아요. 시키는 대로, 음, 종업원처럼. 저는 그런 인상을 갖고 있어요. 어, <clears throat> 그렇지만 중국도요, 그 이렇게 중국의 그 에스엔에스 웨이신이죠. 그런데 이렇게 공무원들의 명백한 비리가 나오면요, 딱 그거 차단되면서 바로 처리합니다. 음, 그럼 우리나라는 그 부분 가운데서 어, 고위직이나 이런 통영경찰서 이런 사람들이나 평등한 것 같아요. 사실 법적으로 우리가 평등은 좋은 건데요. 이 범죄를 저지를 때 평등한 거는 좋은 게 아니죠. 위에서 음, 아랫사람들이 너무 약점을 알고 있으니까, 위에 사람들의. 또 어떤 경우에는 짜고 치니까 음, 위에 사람들이 막 권위 있게 음, 잘 하라고 잘못한 사람들을 징계하거나 처벌할 수가 없는 구조 같아요. 서로 약점을 잡고 있으니까. 저는 이 통영경찰서도 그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내 의견이에요.
에, 왜 제가 이렇게 제시한 영상, 녹음, 공문서 여러 가지를 뭐 그들의 조서 여러 가지를 이렇게 보여드릴 때 음, 상대방 그 산타페차 아반떼차 보험 사기를 친 게 맞아요. 보험회사에 확인했습니다. 두 차 다 단독 사고 처리했어요. 뭐 어떻게 세 차가 관계자라면요. 저희 차가 다 이렇게 해갖고 여러 사람이 다쳤다면요. 근데 왜 영상을 감추셨어? 그 영상을 왜 바꿔치기 하면서 휴대폰 영상을 쓰셨어요? 그리고 왜 아직도 어, 그 아반떼차, 산타페차 블랙박스 원본을 숨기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뭐가 나오니까? 난 거기 분명히 나온다고 생각해요. 내가 협박받은 거, 우리 아내가 협박받은 거, 그런 당신들이 제시한 그런 어, 녹음이나 그 일부분의 그런 게 아니라 그 영상에 있지요. 그 현 상황이. 그리고 그 어떤 교통사고 전에 어떻게 해갖고 밑에서 올라왔는지, 도로 사정이 어땠는지 그런 거 있죠. 더 자세히 있죠. 누가 어떤 정도 충격으로 어떤 차를 어느 위치에서 충격했는지 그런 게 있죠. 그러니까 원본을 감춘 거죠. 꺼내세요. 왜 영상을 은닉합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까지 얼마를 벌었는지 모르지만 이제 국민들이 알고 있습니다. 어, 이 나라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내가 국민 앞에 나왔어요. 왜? 경찰서에서 해결돼야 될 문제예요. 근데 이게 해결이 안 되고 영상이 분명히 있는데 분명히 본 사람이 저한테 얘기해 줬는데 어떤 사고인지, 아저씨 차는 사고가 없다 그랬는데, 아 잘못이 없다 그랬는데, 상대방이 이렇게 중앙선을 밟으면서 앞으로 들어왔다 그랬는데, 그 차에는 여자가 운전했다 그랬는데 남자가 운전했다고 저한테 속였는데, 보험 사기를 친 게 다 나왔는데, 음, 이런 등등의 여러 가지, 음, 그리고 앞에 들어와갖고 앞에 있는 차를 아반떼 차가 부딪혔는데, 그런데 이걸 갖다가 다 이렇게 영상을 감추고 서류를 조작해가지고 저희 차가 어, 다중인치상을 했어요. 어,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 생각이에요. 왜 통영경찰서가 이 문제를 이렇게 모험을 해가면서까지 판을 키웠냐면요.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왜 전국에 제가 다니게 돼 있냐면 통영경찰서가 뒤에서 수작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왜 거제경찰서에서 저를 어, 와서 수갑, 수갑을 채운다고 위협을 하면서 그 통영지청에다 전화도 못하게 하고 저를 잡아가요? 그 저 체포영장도 보여주지 않고 그게 가짜잖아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무슨 고소입니까? 그게 무슨 구공판에 올라갈 명예훼손이에요. 내가 누구 명예훼손을 했어요? 통영경찰서에서 허위 공문서를 작성했고 또 증거 영상을 위변조했고 그래 사용했고 정본 블랙박스를 숨겨놨고 지금까지도 그 그대로 말했는데 그게 무슨 명예훼손이에요? 그리고 내가 그렇게 말했을 때 그게 사실적시입니까? 그거 사실, 나는 사실이라고 생각해요. 충분한 근거와 녹음이 있어요. 내가 지금 공개하자는 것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게 사실적시라 하더라도 그게 명예훼손에 해당해요? 명예훼손이 아니죠. 왜냐하면 수사기관에서 그걸 사실이라고 인정 안 해주니까. 그, 그럼 그게 허위입니까? 그 허위도 아니죠. 내가 근거가 있으니까. 통영경찰서에서 위변조된 휴대폰 영상을 사용했다고 그 입으로 말했으니까 왜 원본 블랙박스가 있고 포렌식 영상이 있는데 휴대폰 영상을 꺼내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어느 수사 서류에도 휴대폰 영상을 썼다는 기록이 없어요. 그거는 내 녹취에는 있는데 왜 없습니까? 감춰야 되니까. 어떻게 다른 기기로 촬영한 영상을 쓸 수 있어요. 그게 죄니까. 수사자료에 다 감춰놨죠. 그러면 내가 말한 그 혐의점이, 내가 고소한 혐의점이 명예훼손입니까? 어, 형사소송법 이백삼십사 조에 따라서 고소고발한 겁니까? 맞죠? 그리고 또 그 일을 통해서 누구 명예가 혹시 훼손이 있다 하더라도 그건 공익에 에, 어, 여러 시민들이 다 댓글을 다시는 걸 한번 보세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게 공익에 부합합니까? 범죄율을 낮추는 거예요? 아니면 도둑놈들, 사기꾼들 명예를 깎아내리는 것입니까? 깎아내리는 건 내가 인정해요. 사기꾼이니까. 사기꾼을 사기꾼이라고 부르지 뭐라고 부르겠어요? 높은 선생님 그럴까요? 아니면 도둑을 도둑, 도둑이라고 부르지 뭐, 뭐라고 부르겠어요? 거리의 천사님 이렇게 불러드릴까요?
자, 나는 통영경찰서가 두 가지 어떤 것 이유 때문에 음, 이렇게 무리하게 했다고 생각합니다. 한 가지는 부채도사로 복채를 받은 거예요. 뒷돈. 음, 뒷돈을 일단 받았으니까 나중에 돌려줘도 그 사람들 처벌하고 싶어 돌려줘도 약점이 붙들린 거죠. 그러니까 앞지르기 장면을 나중에 공개했으면서도 수사서류에 다 뺀 거죠. 그게 대단하십니다. 공소장까지는 그렇게 앞지르기를 다 뺐으니까. 내가 우리 오십 퍼센트 상대방 오십 퍼센트 그것도 사실 안 되는데 앞지르기는 백 퍼센트 그쪽 잘못이에요. 앞지르기가 왜 주, 범, 어, 중과실이냐면 옆에서 끼어들면 보일 수 있어요. 시야에. 근데 뒤에서 막 일 초 내로 확 이렇게 들어오면요. 뭐 뒤에 눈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사람이. 이렇게 들어오면 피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앞에를 부딪혔죠. 나는 지금 영상 가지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동안에 많은 영상 바꿔치기가 있고 거짓말이 있었기 때문에 맨 처음에는 이렇게 섰다는 거 제가 믿었어요. 근데 지금 영상에는 쓴 흔적이 없어. 그래서 내가 원본을 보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내 두 번째 원인은 통영경찰서 왜 이렇게 무리를 했는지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그 사람들은 뒷돈을 낼 만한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음, 내가 볼 때 수준이 높은 그런 어떤 공무원들 자제들이 아니에요. 전, 전 볼 때. 그 사람들이 산에서 했던 거는 어, 좀 저질스러워요. 음, 어느 정도 돈을 뭐 뒤집어 씌웠더라도 받고 깨끗하게 내려온 게 아니라 어, 지저분한 짓을 많이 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어, 사정도 하고, 왜냐하면 저희 집사람 데리고 온 지도 얼마 안 됐고 너무 놀래고 그래서, 또 저도 저희 차가 뒤에 있었다는 거는 부인할 수가 없어요. 뒤에. 근데 이 차가 이렇게 해서 들어온 걸 몰라요. 몰라. 그거 또 중과실 앞지르기 그런 것도 잘 몰라요. 근데 그 일을 당하고 목격자들한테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뒤져봤어요. 그게 십이 대 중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칠 개월을 피켓을 들고 왔다 갔다 하면서 겨우 그걸 공개를 했는데, 공개하면 뭐 하겠어요.
공개하면 뭐 하겠어? 백 퍼센트 피해자를 피의자로 만들었는데 저희 집사람은. 그러면 경찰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자녀나 여러분들의 배우자를 누가 치상죄를 씌워서 백 퍼센트 치상죄를 씌워서 이렇게 돈을 뜯어가려고 하고 형사, 어, 처벌을 하려고 하고 재판정에 세웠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근데 여러분들에게 그 블랙박스도 어떻게 어떻게 보여줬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사실을 안단 말이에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가만히 두겠어요? 처벌받으라고? 아니면 달래는 돈을 다 주면서 싹싹 빌겠습니까? 그래서 한 뭐 일 년 들어갈 거를 한 삼 개월만 가게 해주세요. 또 집행유예 해주게 해주세요. 그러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어, 그렇게 사고 유발을 하지 않았는데 그런 걸 뒤집어 쓰겠어요? 그래서 제가 통영경찰서에 지금 이 년 가까이 다, 다녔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이게 통영경찰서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수사기관과 많이 연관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녹음도 있고. 그래서 제가 올리는 거예요. 제가 올릴 때 내가 왜 수사기관에서 해결될 문제를 여기다 올리겠습니까? 주권자 국민들 앞에 올리는 것입니다. 그분들이 주인이니까. 저도 주인이고. 이 문제는 반드시 그냥 넘어갈 수 없을 것입니다. 나에게 어떤 나쁜 짓을 해도 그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랑 절대로 이 문제 넘어갈 수 없을 것입니다. 사과하시고 통영경찰서장님, 경남경찰서장님 사과하세요. 그리고 이 문제를 어떤 방법으로 해결하든지 국민, 국민들 앞에 해결하셔야 합니다. 시간이 지난다고 해결되지 않아요. 부채도사님들, 자, 어, 좋은 시간, 저녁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